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2월 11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152일차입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한번 아침 긍정확언 외쳐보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진다. 4. 나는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100번씩 외쳤더니 다 이루어졌다. 6. 나는 일하는 시간이 너무 행복한데 통장에 돈이 엄청 들어왔다. 우리 아이들도 그렇다. 7. 나는 아침 긍정확언 영어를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운동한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나는 독서를 통해서 이렇게 생각하는 힘을 키우고 이렇게 나날이 성장함으로 나는 지혜롭고 현명하다. 10. 내가 글을 써서 책을 출간했더니 내 책이 베스트셀러 1위가 되었다. 11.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독서를 통해서 자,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독서와 운동을 통해서 나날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모두 모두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힘차게 화이팅해 봅시다. 오늘도 화이팅!